자, 읽을게요. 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도영입니다. 어, 오늘이 데뷔하고 팬분들과 함께 생일을 보낸 지 다섯 번째가 되는 날이네요. 제가 어느 날 문득 생일에 대해 생각을 해봤는데요. 이 소중한 세상에 나오게 된 너무 감사한 날이지만 생일이라는 것이 주는 큰 무게감 때문에 당일이 되면 뭐라도 해야 될 것 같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냥 보내버린 내 자신이 한심하게 생각되고 그냥 허무한 날이 돼버리는 그런 날들이 제가 보내왔던 생일 중에서도 꽤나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 저에게 저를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생긴다는 것은 허무해지는 제 자신을 막아주는 감사한 일이었던 것 같아요. 혹여나 저를 응원해주시는 분들 가운데서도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셨던 분이 있다면 그분의 생일날 제가 마음으로나마 늘 함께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저를 응원해주는 만큼 저도 응원하고 있다는 거 믿어달라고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생일이니까 조금 진솔한 얘기를 하자면 저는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그렇고 또 주변에서도 조금은 예민하고 섬세한 사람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. 제가 그런 사람이다 보니 좋은 말들은 물론이지만 조금은 안 좋은 것들도 더 잘 듣고 더 잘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럴 때마다 저를 끌어올려주는 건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저를 응원해 주실 거라고 믿는 팬분들에 대한 믿음 때문인 것 같아요. 저는 노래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오래오래 하고 싶은데요. 혹여나 제가 잘못 행하는 것들이 있다면 꼭 알려주세요. 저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저를 좋아하게 될 순 없겠지만 하나하나 고쳐가면서 조금은 덜 미워하게끔 노력해볼게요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오늘 저를 축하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지금까지 느끼는 것만큼의 행복이 잘 전달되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